오늘 말씀 2017년 신년 5강 말씀입니다. 제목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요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7장 17절입니다. 시작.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Jesus께서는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Jesus께서 저희의 연약함도 잘 느끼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은 Jesus께서 유다의 배신으로 관원들에게 잡히시기 직전에 하신 기도입니다. Jesus은 육신의 연약함을 가지고 계셨지만 연약함을 이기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연약함 가운데서 Jesus께서 승리하신 비결은 바로 기도입니다. 저는 세상 지혜나 의지로 세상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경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 기도문은 Jesus께서 직접 작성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의 기도 내용을 듣는다는 것은 참으로 귀한 축복입니다. 왜냐하면 Jesus의 모범적인 기도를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기도를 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마치 시험 보기에 앞서 답안지를 먼저 보는 것과 같이 흥분되는 일입니다. 제1장, 우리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하소서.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Jesus께서도 기도하셨다는 것을 보면 어쩔 때는 놀랍기도 합니다. 저처럼 기도에 익숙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니 그냥 골똘히 묵상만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줄기차게 기도하셨을까? 이렇게 어리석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Jesus께서는 늘 기도하셨던 것과 특히 십자가 앞에서 처절하게 기도하신 것을 보면서 저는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신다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기도는 주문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과정입니다. Jesus께서 기도하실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들으시고 도우셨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Jesus께서 할 수만 있다면 십자가를 지지 않게 해달라고 하셨지만 결국 아버지의 원대로 이루기를 기도하셨습니다. Jesus은 진실로 우리와 같은 연약함을 가지고 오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Jesus께서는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을 온전히 다 이루고 가셨습니다. Jesus께서는 먼저 자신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1절 보겠습니다. Jesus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Jesus의 소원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4절을 보면 Jesus께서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셨사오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Jesus께 하라고 주신 일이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Jesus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일은 바로 십자가를 통하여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는 것입니다. 이 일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였습니까? Jesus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단의 권세를 멸하시고 승리하신 것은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승리인 것입니다. Jesus께서 아담의 실패를 회복하고 하나님과 인간이 사랑의 관계성을 회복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한마디로 Jesus께서 하신 일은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녀를 다시 찾게 해주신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가 자녀를 다시 찾는 일보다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Jesus을 통하여 저희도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Jesus께서는 하나님을 높이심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 것입니다. Jesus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 삶도 Jesus의 삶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됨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아 열심히 쫓아갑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과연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Jesus과 너무나 다른 우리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지 막연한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Jesus의 기도를 보면 결코 막연하지 않습니다. Jesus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일을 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듯이 우리도 Jesus께서 우리에게 원하신 일을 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2절과 3절을 보면 Jesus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나와 있습니다. Jesus께서는 하나님께서 Jesus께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고 Jesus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것을 믿기 원하셨습니다. 왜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일까요? 이 말씀을 영접하는 것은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과 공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Jesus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그분을 구원자로 믿는 것은 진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비결이 또 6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모의 말씀을 잘 듣는 자식을 예뻐하지 않을 부모가 없을 것입니다. 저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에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그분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것입니다.
Jesus의 소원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는 늘 성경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담아두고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찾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매일 일용할 양식을 읽고 또 소감을 쓰며 주일 소감을 쓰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지켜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올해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의 본뜻을 잘 깨달아 지켜 행함으로 저희도 Jesus이 인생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제2장 거룩함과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는 제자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 내용은 크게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는 11절에 나와 있는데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둘째 기도 제목은 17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 제목입니다. 저는 Jesus께서 저희에게 가장 필요한 내용을 기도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것이 Jesus께서 보여주신 답안지죠. 저희는 저희 원대로 기도할 위험이 있지만 Jesus은 하나님의 원대로 기도하신 분이므로 17장 Jesus의 기도를 깊이 배우면 저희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기도를 할 수 있게 됩니다. Jesus께서는 저희가 하나 되기를 기도하셨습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하나 되는 모범은 바로 하나님과 Jesus께서 하나됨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는 하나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나 된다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말하는지 쉽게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일심동체라는 말이 있는데 결혼하신 분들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부부는 하나라고 생각됩니까? 아, 그렇습니다. 아멘 소리가 나왔습니다. 조찬호 목자님, 하나입니까?
아멘.
아, 예, 기대한 답이 안 나왔습니다. <laughs> 예, 하나님께서 기대하신 답은 아마 아멘일 텐데, 예, 여러분은 하나가 된다는 것이 어떤 상태인지 머릿속에 잘 그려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회사나 각종 단체에서 우리가 하나 되어서 어떻게 어떻게 하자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자주 듣게 됩니다. 여기서 하나 된다는 것은 단지 똘똘 뭉친다, 결정된 대로 하자 이런 뜻은 아닐 것입니다. 저는 하나 된다는 것이 무엇일까 이 말씀을 붙들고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러나 제 생각만으로는 역시 무리입니다. 그런데 하나 된다는 의미를 알도록 Jesus께서 17장에서 힌트를 주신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21절을 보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23절 상반절도 Jesus께서 주신 힌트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좀 감을 잡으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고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Jesus과 같은 마음이 되어서 Jesus과 같이 행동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저희 속에 또 저희가 주님 가운데 있을 때 저희는 주님과 하나 되고 저희끼리도 하나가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네.
그런데 저는 여기까지 생각하고 가슴이 꽉 막혔습니다. 저의 생각이 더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주님과 하나가 아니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제가 언제 Jesus의 마음만을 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저는 죄와 욕심으로 마음의 문을 닫고 Jesus은 저기 저 밖에 서 계시도록 한 적이 너무 많았습니다. 저는 너무나 Jesus을 홀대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저는 Jesus께 은혜만을 구할 뿐 주님과 연합하려는 소원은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저 스스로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너는 진정으로 Jesus과 하나 되기를 원하니? 저는 솔직히 두려웠습니다. 더러운 자신을 버리지 않고는 거룩하신 Jesus과 도저히 연합할 수 없는데 저는 제 자신을 고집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탕자의 비유 속에 둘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버지께 재산을 요구하고 멀리 떠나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결국 돼지밥을 나눠 먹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그쯤에서 회개하고 남루한 차림으로 아버지께 돌아왔습니다. 더러운 모습으로 냄새나는 모습으로 돌아왔을 때 그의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여기서 좋은 옷과 가락지와 좋은 신발은 주님의 자녀로서의 거룩한 모습을 상징합니다. Jesus께서 베드로의 발을 씻기고자 했을 때 베드로가 거절하였습니다. 그때 Jesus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탕자와 같던 저는 Jesus께서 냄새나고 더러운 옷을 벗고 거룩한 옷을 입자라고 하셨을 때 저는 더러운 옷을 꼭 쥐어잡고 갈아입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저는 주님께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잘 맞아요, 편해요 라고 말하고 있는 자와 같았습니다. 주님과 같이 되지 못할까 두려워해야 하는데 저는 오히려 주님과 같이 될까 두려워하고 있는 이상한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제가 죄에 대해서 얼마나 익숙한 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저의 지독한 교만과 어리석음 때문에 제가 아버지 마음을 얼마나 아프시게 한 것을 이 시간 깨닫고 회개합니다. 제가 주님의 온전함을 영접하겠습니다. 주님과 하나 된다는 것은 어떤 훈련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저의 모든 더러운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이 제 안에서 역사하시도록 온전히 바라는 것입니다.
저희가 주님과 하나 된다는 것은 저희가 주님의 마음이 된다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한복음 17장에서는 Jesus과 연합되기 위한 품성으로 거룩함과 사랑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거룩함과 사랑은 당장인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새 옷입니다.
네.
하나님의 이러한 품성이 우리 안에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음.
우리 사모님들께서 찬양을 했는데 그 찬양에 바로 그게 나와 있더라고요.
음.
우리가 어떻게 하나 된다고 그랬죠? Jesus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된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거 보고 굉장히 놀랐어요.
네.
어떻게 이 제 메시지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큰 찬양을 준비했을까? 전 정말 놀랐습니다. 정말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된다는 것입니다.
네.
우리의 노력으로 절대 하나 될 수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사랑을 가득 채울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17절 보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음.
하나님의 품성 중 가장 중요한 품성, 이 바로 첫째 품성이 바로 거룩함입니다. 이는 죄가 전혀 없으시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거룩함이 뭔지 잘 모를 수는 있어도 반대로 죄를 모를 수는 없습니다. 죄가 어둠이라면 거룩은 빛입니다. 제가 구약을 읽으면서 놀랍도록 감동받은 내용은 바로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음.
왜 하나님께서 수많은 계명을 주시며 죄를 짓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그것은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어떤 책에서도 그 어떤 사람에게서도 나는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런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음.
하나님 외에 누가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누가 거룩이 무엇인지 감히 정의할 수 있습니까? 죄 없으신 하나님 외에는 거룩을 개념 지을 수조차 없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래서 거룩함을 사모하는 자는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입니다. 왜요? 세상은 죄에 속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거룩함이 없습니다. 우리는 과거 죄로 인하여 더럽혀진 존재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거룩하게 될 수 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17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음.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Jesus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으로 거룩해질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 정답 힌트입니다.
음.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저희는 죄가 무엇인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말씀을 배울수록 저희는 죄를 멀리 할 수 있게 됩니다. 성경 말씀 우리가 거룩한 길로 가도록 격려하고 용기를 주며 소망을 가지고 도전할 수 있게 힘을 줍니다. 성경 말씀 그 자체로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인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고 우리가 왜 마음에 찔립니까? 그것은 말씀 속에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말씀의 능력, 그 말씀을 읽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사모하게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음,
하나님과 연합되기 위한 또 하나의 성품은 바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랑입니다. 26절 하반절을 보겠습니다.
음,
이는 나를 사랑하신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 함이니이다. Jesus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저희 안에 있기를 기도했습니다. 저희가 주님의 사랑을 확신할 때 주님이 저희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저희가 Jesus과 온전히 연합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마음 속에 주님의 사랑이 충만할 때 성도들끼리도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바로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생명을 다 내어주는 사랑입니다. 그러한 사랑이 우리 마음에 거할 때, 그 사랑이 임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되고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는 것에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Jesus과 하나 되면 나는 어떻게 될까? 저는 그게 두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도저히 Jesus과 같이 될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 자신은 Jesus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조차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자신을 쳐다보면 Jesus과 하나 된다는 것이 너무나 이상한 이야기로 들립니다.
음,
그러나 Jesus께서 저희 자신이 예수님 이 저희 죄됨을 다 내려놓고 Jesus께 회개하고 Jesus께 용서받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을 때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도록 우리 그 마음속에서 주도권을 내어드릴 때 바로 우리가 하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음,
제가 뭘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어떻게 열심을 내어서 제가 거룩하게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직 Jesus과 하나 된다는 것은 저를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온전히 역사하시도록 주도권을 내어드린다는 것이 바로 비결인 것입니다.
음,
더러운 옷을 벗고 Jesus께서 주신 거룩함과 사랑의 옷을 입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을 제가 바라봅니다. 이러한 모습은 죄인된 저에게 있어서 낯설어 보입니다. 그것은 죄 많은 이 세상에서 속하지 않는 모습이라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Jesus께서 하나님과 하나 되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의 주도권을 주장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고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바로 우리가 하나님과 연합되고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2017년 구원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게 하소서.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 됨으로 Jesus께서 바라시는 소망이 저희 가운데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 된 우리를 통하여 Jesus께서 간절히 이루고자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께서 Jesus을 보내심을 선전하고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드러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를 통하여 구원의 복음이 전파되기를 소망하신다는 것입니다. 21절 하반절을 보겠습니다. 21절 하반절 보겠습니다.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3절 하반절도 함께 보겠습니다. 23절 하반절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이렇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 우리가 변화되는 것은 그 자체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지만 Jesus께서는 우리가 하나됨으로 어떤 것을 원하시냐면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져서 무엇을 원하시냐면 그들도, 즉 세상 사람들도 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세상으로 믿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을 전파한다는 것입니다. Jesus께서 믿는 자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거룩하여지고 그분의 사랑하시는 만큼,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만큼 저희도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변화되어서 바로 하나님을 증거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18절 말씀과 같이 Jesus께서는 저희를 하나님께 바로 데려가시지 않고 세상에 보낸다고 하였습니다. 18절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8절 말씀을 우리 다윗 목자님 한번 읽어주실까요?
18절이요.
예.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예, 저희를 이 온실 속에 보호하고 이제 너희는 됐다, 이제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세상으로 보냈다는 것입니다.
세상으로 보낼 때는 바로 Jesus께서 저희에게 두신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보내실 때 저희에게 하라고 하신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Jesus처럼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거룩함과 사랑을 마음에 충만히 채워나가면 주님의 기도대로 하나님의 이름을 드높이고 주님의 복음을 전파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2017년 신년 말씀으로 경건과 거룩이라는 단어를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올 한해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저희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채워서 날마다 하나님을 선포하는 시간으로 채워나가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Jesus의 소원대로 올해 하나님과 연합되고 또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선전합시다.
아멘.
한마디 2017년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쓸데없고 죄인되고 냄새나는 저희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부르시고 참으로 Jesus을 영접하게 하사 주님을 통하여서 거룩함을 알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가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는 너무나 죄에 익숙하여서 주님의 거룩한 옷과 주님의 뜨거운 사랑의 옷을 입기가 정말 부끄럽고 낯선 자들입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사 거룩하게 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충만케 되기를 원하심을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해 이 2017년 가운데 저희 가운데 주신 이 말씀이 정말 말씀으로 거룩하게 하여지고 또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케 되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2017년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주신 말씀이 올 한해 저희 가운데 힘있는 말씀이 되어서 Jesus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저희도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하고 Jesusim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